이번 정류소는 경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천마산 휴게소 한누리 요양병원 가구공단 천마산 스키장 입구입니다.
장갑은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차에다 정말
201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푸른 뱀의 해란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만 우리가 기억하는 역사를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을사년이죠. 120년 전 을사늑약은 우리 사회의 외교권을 박탈하고 제국주의자들에 의해서 식민지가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80년 전 광복 해방을 맞이한 때이기도 합니다. 그로부터 40여 년간은 군부독재에 의해서 우리 사회는 장악당하고 아파했습니다. 87년 민주화 투쟁 이후로는 신자유주의 세력들이 이 사회를 여전히 지배하고 있기도 합니다. 제국주의자들에서 군부독재 세력으로, 군부독재 세력에서 신자유주의 세력에게로 이 사회의 지배계급은 바뀌어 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지금 이후에 우리 사회를 누가 지배하고 누가 주도할 것인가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국주의 식민지를 타파하기 위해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군사독재에 저항하기 위해서 노동자 민중은 저항하고 투쟁했습니다. 신자유주의 세력에게 많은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어갔고 그럼에도 민주노조의 깃발을 당당히 들고 싸워왔습니다. 격변기라 이야기하는 지금 민주노총의 역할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이 사회의 변화도 발전도 노동자 민중의 헌신과 희생 없이 투쟁 없이 그냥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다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탄핵을, 퇴진을, 그리고 사회대전환을 쟁취하고자 하는 우리의 역할은 어떠해야 하는가 고민이 많아지는 시점입니다.
연일 주말 광장은 응원봉을 든 청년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합원들의 모습은 많이 보이지 않는 것이 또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위원장으로서 왜 그런가, 어떻게 이것을 돌파할 것인가 고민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일 윤석열을 직접 체포하러 가자고 전국의 확대 간부 동지들에게 집결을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국을, 이 시기를 어떻게 싸워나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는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의 내란은, 그들의 준동은, 그들의 권력 유지 시도는 아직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의 투쟁으로 단절시키고 종식시키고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노동자들의 권리가 보장되는 세상도, 공공성이 폭넓게 보장되는 사회도, 혐오와 차별, 불평등을 넘어서 모두가 평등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사회도, 계엄의 수단이 될 뻔했던 남북 분단의 문제도 우리의 투쟁이 안 받침되지 않는다면, 민주노총이 앞장서지 않는다면 또다시 퇴행하거나 제자리 걸음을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 생각합니다. 동지들, 2년 6개월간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우느라 1년 6개월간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키는 투쟁을 만들어내느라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힘을 냅시다. 지금이 우리의 투쟁이 빛을 발해야 할 때입니다. 수많은 민중들이 민주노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부응하는 민주노총이 됩시다. 전태일 열사가, 백기완 선생님이, 이소선 어머님이 만들고자 했던 세상, 민주노총이 한달음에 쟁취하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 기회를 실기하지 맙시다. 그렇게 민주노총답게 투쟁해가는 2025년을 만들어냅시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새로운 세상, 노동자 민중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세상 힘차게 쟁취하는 2025년으로 만들어갑시다. 투쟁! 고맙습니다.
윤석열을 몰아내고 사회 대개혁 쟁취하자! 네.
이렇게 작게 했어?
세상을 깨고 당당한 역사의 주인으로 내일의 위해 고른 피에 젖은 깃발 올려라. 민주노총의 이름으로 나라 조국의 미래를 위해 노동의 한 가슴으로 깃발 높이 올리리. 선언하라 자유를, 외쳐라 평등 세상을. 우리의 맺힌 노동의 왕을 당당히 선언하라. 민주노총이여, 노동의 그 희망이야. 노동자 주인 되는 날까지 힘차게 투쟁하여라.